자신 있으세요?
아, 저는 이쪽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이쪽은 좀 섹시하고 이쪽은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그럼 좀 섹시한 쪽으로 있을게요.
아.
네.
네, 아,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그레이하우스의 마지막 공연 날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어, 키이스 역할을 맡은 최석진입니다. 네, 어, 일단 이렇게 찾아오지 않을 것 같던 막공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. 아쉬우시죠? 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어, 저는 뭐 막공 때 사실 인사를 그렇게 길게 하는 편이 아니어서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또 진행을 맡아버려서 뭐라도 얘기는 해야겠는데, 네. 어, 언제였을까? 그, 네, 집 앞에서 지온이 형의 첫 전화가 기억이 나네요. 네. 이제 대본을 받게 되면서 이제 같이 하고 싶다 라는 통화를 했었죠. 그 전에 계속 이제 통화하면서 우리 또 언제 만날까? 언제 같이 작품을 해볼까? 이런 얘기를 하다가 뭐 내년에는 못 만나겠네 뭐 이렇게 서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형의 그런 멋진 제안에 이렇게 어? 너무 좋다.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큰 사랑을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네. 기분이 매우 좋네요. 이상입니다.
아, 네. 네, 저도 뭐, 이 사실 창작 초연의 음, 연습 과정이 모든 게 순탄치만은 않습니다. 근데 다행히 석진이가 또 저랑 함께 페어로 맞춰서 연습을 해줘서 그, 그래도 정말 행복하게 준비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많이 저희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아까 저희가 그런 대사를 했잖아요. 야, 저기 배우 존나 반짝거리지 않냐? 관객들도 반짝반짝거리지 않냐? 봐봐. 카메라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기 저 뭐, 뭐라고 하냐, 이, 여러분들 보시는 거 있잖아요. 이거 망원경. 네, 그것도 저희 뒤, 뒷좌석에 계신 분들 잘 보이거든요. 반짝반짝거려요. 그리고 앞에 계신 분들도 어, 눈물 흘리거나 하실 때 그것도 빛나거든요. 근데
그리고 그게 무대에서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.
맞아요. 네, 너무 네.
정말로. 약간 상처받을 때도 있어요.
상처를 왜 받아요?
왜냐고요?
네.
같이 있다가 제가 노래 끝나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형이 나오는데 그때 드시더라고요.
네. <laughs> 아,
상처.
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네, 어, 뭐 근데 사실 전하고 싶었던 거는 어, 저희 나란 배우는이란 넘버에서 바라봐주는 눈빛이 없다면 나란 배우는 없어 라는 말을 하잖아요. 사실 뭐 낡은 의자, 조-, 낡은 조명, 멋진 무대 뭐 이렇게 다 말하지만 결국은 이런 게 다 있어도 바라봐주는 눈빛이 없으면 아무 의미 없거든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 뭐, 야, 지금 멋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펑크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<clears throat> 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에 꼭 이렇게 앉으셔서 저희를 이렇게 바라봐줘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네, 정말 정말 감사했고, 어, 편지에 그런 말 많이 해주셨어요. 배우님 빛나세요. 제롬도 빛나고 키이스도 빛나세요. 다 빛나요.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빛났다면은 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비춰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라봐주는 눈빛이 그냥 눈빛이 아니고 진짜 빛이었습니다. 저한테는. 어, 저희 그레이하우스 너무 고생한 사람들 많은데 내일까지 아직 있거든요. 내일 아직 이 회 남았습니다. 내일 이 회까지 마지막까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네, 오늘 저희 뜨겁게 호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 네. 그리고 어, 마지막 어, 끝나셨나요?
아, 네, 뭐 말할 거 있어요?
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찾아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진심으로 그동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정말 뒤에서 너무 많이 고생한 우리 스태프들을 위해서 박수를 우리 둘이 한번 기똥차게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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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, 어, 저희가 큰 절 한번 올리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준비됐어요? 두 번 하지 마세요.
네.
여러분, 아, 이제 연말인데 뭐라고 하지? 새해 복은 아니잖아요.
메리 크리스마스 하면
어, 여러분,
네, 서양 말과 함께 동양의 인사를.
아, 그래도 뭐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또 캐롤도 살짝 나왔었는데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네. 네.
메리 크리스마스!
크리스마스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안녕.
감기 조심하세요.